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윤동주의 서시였습니다. 이 시는 시인이 직접 제목을 붙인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유고 시집의 첫 장에 실린 작품입니다. 윤동주의 시와 정신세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지요. 시를 읽으면 암울한 시대에 더없이 맑고 순수한 영혼을 지키며 곧고 인간다운 삶을 살고자 했던 시인의 마음이 진하게 스며듭니다. 그리고 29의 젊은 나이로 일본 후쿠오카 감옥에서 생을 마감한 안타까운 삶이 떠올라 가슴이 아픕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분이 너무 일찍 헤어진 형님처럼 그립습니다.
윤동주의 시가 많은 이들에게 이토록 오랫동안 울림을 주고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는 그 맑고 순수한 서정성 위에 드러나는 삶과 생명에 대한 따뜻하고 깊은 사랑, 그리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꿋꿋하게 가고자 했던 의지적 태도 때문이지요. 실제로 이 시는 서정적이고 감상적인 시로만 암송되고 사랑받아온 것은 아닙니다. 1960년대, 70년대 군사정권에 의해 민주와 인권이 억압받던 혹독한 시대에 유신 독재를 반대하고 항거하다가 탄압받기도 했던 젊은이들, 그리고 민주인사들이 이 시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어두운 시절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시대적 고뇌가 이 시에 투명하고 진솔하게 담겨 있었기 때문이겠지요. 한 원로 문인은 실제로 그 무렵 이 시를 외거나 들으면 숨막힐 것 같은 어둠이 조금은 걷히고 앞이 부옇게나마 밝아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곤 했었다고 회상하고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점 부끄럼이 없기를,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이렇게 성찰하고 있는 서시는 절망적인 어둠 속에서도 별처럼 빛나는 길을 찾고자 했던 한 순수한 젊은 영혼의 고뇌와 의지의 내면을 맑고 아름답게 잘 표현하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도 개인적으로 또 시대적으로 여러 힘든 일들에 부딪히며 살고 있습니다. 산다는 것은 누구한테나 이런저런 어려움 속에서도 부단히 자신을 추스르면서 걸어가야 하는 길이지요.
서시는 아주 오래전부터 늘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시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살다가 지치고 흔들릴 때 다시 떠올리며 마음을 가다듬고 힘을 얻게 되는 시이지요. 오늘 다시 새겨보는 이 시가 여러분들한테도 위로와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서시만큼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청순하고 정겨운 이미지와 함께 역시 힘들 때 새롭게 힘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윤동주의 시 새로운 길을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새로운 길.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갈 나의 길, 새로운 길. 민들레가 피고 까치가 날고 아가씨가 지나고 바람이 일고 나의 길은 언제나 새로운 길. 오늘도 내일도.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